하몽아, 이거 안 부서져. 올라갈 수가 없다. 아, 하몽아, 왜 그래? 오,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하몽아, 무슨 일이야? 오늘 기분 안 좋은 일 있었어? 안타깝다. 아, 미안해. 일단 네 기분이 안 좋았다면 미안하다. 하몽아, 하몽아. 아!
너무 짜릿해. 이게 이 새끼. 아, 14년 만에 복수해, 이 개새끼. 내 옛날에 우리 집을 TNT로 존나 터트린 이 나쁜 돼지 새끼. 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아. 이 맛이야. 이 돼지 새끼. 이거야. 이 맛이야. 우리 집 존나 터트렸어, 개새끼가. 맨날 맨날 집 집에 터트리고 그랬는데.